안녕하세요, 광운인 여러분. 유난히 따뜻했던 겨울이 요새 급하게 추워졌습니다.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. 이 추위를 즐길 수 있는 겨울 축제를 이번 인사이드 광운에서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입니다. 작년 한 해 약 150만 명이 참가했을 정도로 대표적인 겨울 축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산천어 체험은 물론 눈썰매, 얼음축구 등 다양한 놀거리들이 즐비하다고 하니까 한바탕 신나게 놀 마음가짐만 준비하고 떠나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가평 자라섬 싱싱 축제입니다. 자라섬은 서울에서 차로 1시간 안에 갈 수 있어 부담이 덜한데요. 이곳에서는 얼음송어 낚시가 진행되고 각종 놀이기구까지 마련돼 있으니 이곳이 바로 겨울놀이의 천국! 세 번째는 평창 대관령 눈꽃축제입니다. 이번에 열리는 대관령 눈꽃축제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맞이해 더욱 수준 높은 축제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. 평창 세계 거리 음식 페스티벌을 열어 각국의 거리 음식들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기회. 거기에 올림픽 동계 종목 체험, 국제 알몸 마라톤 대회 등 이한치한 정말 제대로 하고 올 수 있겠네요. 방학 중 스펙 쌓기, 영어 공부, 아르바이트에 여념이 없으실 여러분들, 이렇게 재미있는 겨울 축제들이 있다고 하니 머리도 식힐 겸 시간을 내어 출발해보는 게 어떨까요? 지금까지 인사이드 광운이었습니다. 안녕.